먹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뜯어야지, 요거. 자, 요거 뜯을 때 손톱이랑 손톱 사이에 딱 껴가지고 다치는 경우 많잖아요. 조심해야지. 어. 안 되면 이거 숟갈 이용해가지고 딱 뜯던가 볼펜 이용하든가 해야지. 어, 요거, 예. 자, 이제 무쳐 먹자. 다들 이제 무쳐 먹자. 예. 자, 어, 뭐, 뭐가 왔어. 게임이네. 어. 어, 지금 게임 안 합니다. 예, 게임 지금 안 해요. 예. 자, 우리 잼 같이 먹자. 어. 자, 맨날 밀가루만 먹는 어쩔 수가 없다. 예, 어쩔 수가 없다. 우리 음식이 그리고 거의 다, 거의 다 밀가루야. 우리 음식은 치킨도 밀가루가 들어가잖아. 어. <laughs> 튀김가루도 엄밀히 따지면은 그 밀가루 친구. 예. 언제 할 끼고, 어, 지금 먹을 거야. 지금, 지금, 지금. 말 시키지 마. <laughs> 예. 요 빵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 뜯어가지고, 요거, 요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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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거 꼭. 다른 밀가루 안 들어간다. 그럼 덮밥을 먹어야지. 그럼 덮밥. 어. 덮밥을 먹으라는 얘기인데, 덮밥 먹을게요, 다음에. 이호님 어서오시길 반갑습니다. 추천 감사, 추천, 추천, 예. 들어오신 분들 추천 감사드리고, 예. 유튜브도 구독, 예. 아, 얼평보톡 다 받고 있어요, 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요거, 요건 퍼서 먹어야지, 푸서. 어. 예, 이렇게 찍어가지고. 오! 좋아. 칠 년 동안 고기 먹는 거 한 번도 못 봤네. 아이, 그러게. <laughs> 아이, 고기 먹었지. 닭도 고기잖아, 닭도. 우리 그 삼 분 요리 중에도 데리야끼. 음, 뭐 그런 것도 고기잖아? 어. 좀 따뜻할 때 먹어야 함. 아, 빵은. 요거, 요거, 요거 뭐 따뜻할 때 판매하는 빵이 아닌데 뭐. <laughs> 어, 요, 요거는 그거, 어, 그거 뭐야, 그거. 예, 시중에 그 뭐야, 그 매장에 있는 빵인데 뭐. <laughs> 예. 아, 죄송합니다. 이호님. 제가 대들었군요. 죄송해요. <laughs> 예. 예, 이호님은 그걸 거예요. 이게 빵집에서는 직접 구워가지고 나오거든요. 그때 딱 먹어야지 맛있다는 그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어, 음, 음, 음. 너무 맛있어요. 팬클럽 가입 가능하신 분들 팬클럽 가입 부탁드릴게요. 한 입, 아, 한 입, 아, 한 입, 한 입. <laughs> 잼 안 바르고 한 입. <laughs> 어? 아, 우유, 우유. 우유가 있었나? 전날에는 우유가 있었는데 우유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어, 팝콘 열 개만 터지면 제가 우유가 있는지 한번 뒤져보겠습니다. <laughs> 예.
먹는 도중엔 잘 움직이지 않는다는. <laughs> 요, 요거 먹는 도중에 누가 그거 뭐야 그거 바리깡 찾아오라고 해가지고 저번에 한번 <laughs> 예, 우유 다음번에 준비할게요. 이현님 미안 미안해요. 예. 자, 요거 빵, 빵은 뜯어 먹어야 맛이지. 어, 빵은 뜯어야 맛이지. 어. 여러분들 빵, 빵은, 빵은 뜯어야 맛이에요. 예. 여러분들 아시죠? 예. 빵은 이거 이렇게, 이렇게 먹는 거야. 이렇게. 어. 예. 아, 이거, 요, 요렇게 먹, 빵은 이렇게 먹는 거야. 이렇게. 어. 이렇게 사, 설며시, 음, 면발을 먹듯이 이렇게 후루룩, 후루룩, 후루룩 이렇게 먹어야 돼요. 예. 같은 밀가루야. 예. 빵 떨어진 건 주워놔야 돼. 왜 그러냐면, 개미 같고요. 먹다가 갑자기 개미의 공격 당할 수 있어요. 조심해야지. 수학여행 가고 싶다 이러시고요. 방장님, 어, 쓰, 쓰, 재밌게 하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아, 역시, 이거는 매너 채팅. <laughs> 어? 말씀, 아, 감사드리고요. 자리 좀 지켜주시면 좋겠네요. 예. 아, 여러분들은 <laughs> 나중에 우리, 어? 게스트도 모시고 하려면 시청자가 많아야지. 어, 시청자가 적으면 누가 이 방송, 어, 게스트로 오겠나. <laughs> 예. 여러분들 자리 지켜야지 뭐 역캠이라도 모시고 와서 방송을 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러면 자리 안 지키고 그러면은 아무도 안 와 여기. <laughs> 예. 장어고기 맛없음 이러시고요. 저기 뭐 법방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 뭐 역캠들 아주 많던데, 어, 내가 그, 어, 파, 팝콘 티비에서, 어, 통합방송 해야지. 어, 어, 위아더 우리는 하나다. 요, 요 컨텐츠 한번 해봐야지. 제가 문의는 해놨습니다. 비싸서 못 먹어요. 아, 그렇군요. 상어, 상어 맛있나? 맛없다고 하셨어요. 예. 맛없으면 우리 먹지 맙시다. <laughs> 어? 그리고 여기 얼평이나 보통 가능하거든요. 이디아이에스에스로 보내시면 되거든요. 예. 여기 이디아이에스에스로 보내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보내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할게요. 예. 뭐, 여러분, 여러분들 보이시지 않겠지만, 아, 이렇게 하면 좀 가려지나? 어. 기분이 좀 별로다.
상어 캐비어 들어봤어요. 음, 캐비어는 들어봤습니다. 아, 어, 맛이 없어야 고급 요리? 비싸, 못 먹는 음식. <laughs> 음? 아, 캐비어는 안 먹어본 이런 놈이 이랬을까? 여러분들 진짜 맛있게 해주시고 유튜브도 구독 신청, 예. 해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우, 뭐야, 상어님이, 어, 상어 얘기했는데 상어님이 들어왔어. <laughs> 어, 아유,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제가 얼, 얼평 보톡도 가능하거든요. 예, 보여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잉어님도 있고 상어님도 있고 아주 좋아. 어. 아이, 생선 분류 다 모이자. 왜, 난 멸치는 없나? 어. <laughs> 아이, 멸치도 와야지. 예, 강고등어도 오고. 어. 자, 그 헬스 트레이너 생각나네. 갑자기 강고등어 하니까. 예. 우리 다 생선님, 아, 열명, 아, 아, 근처, 아, 열 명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thank you. 들어오신 분들, 처음 들어오신 분들 어떻게 하시다가 들어오게 됐는지 그것도 다 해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이러시고요. 원장님 저렴하게 방송하시네요. <laughs> 아까도 그 말 들었어요. <laughs> 제가 그 세일, 어, 만드는, 어, 요리 먹방, 어, 짝퉁, 어, 편법, 뭐 여러 먹방 자주 합니다. <laughs> 예. 자, 우프다. 어, 우퍼요. 예. 자, 집착했어요. 아이, thank you, thank you요. <laughs> 자, 아홉 시에 매일매일 먹방니까 매일매일 해주시고요. 낮방송 오후, 아, 세 시 넘어서 할 것 같습니다. 예, 거기도 와주시고요. 예, 아이, 감사드리고요. 자, 여기 톡띠거든요. 요쪽으로다가 얼평 보톡 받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사연까지 받고 있다는 아주 기특한 디스? <laughs> 예. 요거 요거 사연까지 받기 쉽지 않거든요. 예, 사연까지 받다가 이거 이상한 얘기 나오면 굉장히 곤란하거든요. 예. 어우, 잼. 어우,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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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 어, 흘리지 않고, 예.
좀 저렴했다. 그리고 갑자기 피자 먹고 싶다. 아, 난 저 피자도 만들어 먹어야 돼. 피자 먹, 제가 피자 먹방 한 적은 있거든요, 과거에. 어. 그거 저렴한 피자긴 했지만. <laughs> 어? 여러분들, 아, 이 잼, 아, 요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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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여러분들의 얼평보톡 기다리고 있고, 여러분들의 팬클럽 가입도 굉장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팬클럽 가입해주신 분들에게 이디스가, 어, 사랑을 드려요. 예. 자, 이 이디스에게 팝콘을 쏘시는 분들 여친 다 생기고요. 예. 팬클럽 가입해주신 분들 모두 다, 예. 그러고 이제 시청을 매일매일 하신 분들은 몸이 아주 건강해져요. 예. 빵은 먹고, 아, 이건 빵, 빵이 있는데 식빵도 먹어야지. 잼인데 잼, 잼 찍어 먹으면 식빵 있어야 돼. 예. 어떻게? 이러시면. 아, 잼에는 식빵이지. 예? 여기 잼 조금 더 찍어가지고, 예. 나가라고? 예. 제가 언제 나가라고 했어요? 예. 강호야, 뭘 가, 뭘 가라고 이러고, 사투리 징기네. 아이, 감사드립니다. <laughs> 예. 감사하고요. 예. 얼평보톡 받고 있습니다. <laughs> 어? 아, 박광이야! 원빈이야? 원빈이 내 방송에 온 거야? 어? 원빈이야? 자, 감사, 감사드립니다. 예. 어우, 감사합니다. 안겨 감사. 우유 가져온나? 아까 전에 열 개라고 했는데. <laughs> 아까 전에 열 개라고 했는데. <laughs> 아홉 개 더 싸놓나? 팬가입을 하면은 여자친구가 생기고 몸이 건강해진다고 얘기했어요. 어여는, 어, 열 개 써면 찾아보겠다고 얘기했어요. 예. 내일 다시 보기 올라가면 다시 봐보세요. 잠깐 뻥까지 하나요? 예. 자, 네. 자, 원빈님, 아유, 어떻게 이렇게 팬클럽 가입해주신 행동을 했습니까? 감사드립니다. 예. 원빈 누구야? 원빈 누구야? 원빈. 원빈 누구야? 원빈. 원빈, 원빈 챗 좀 달아주세요. 원빈이, 원빈 누구야? 원빈.
그랬어요, 미국에. 물론한데요, 티비에 그랬어요. 예. 상어한테, 어, 건전, 아, 맞아, 맞아요. 건전지 주면 물러난다는 얘기했습니다. 그, 그 원빈님, 예. 어, 원빈님 추천 감사해요. 예, 원빈님. 아이, 박공원 감사드리고요. 예. 아이, 말씀 좀 해주세요. 어떻게 하시다가 팬클럽 가입을. <laughs> 어, 범먹, 범먹이 오랜만에 한번 갈까? 어, 범먹이 한번. 아, 범먹이 한번. 오랜만에, 어, 오랜만에 범먹이 한번. 예. 자, 빵 먹어야지. 어, 빵빵. 빵빵하게 빵 먹어야지. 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 뭐, 빵빵한 사람도 못 만나는데 빵빵이라도 먹어야지. 안 그러나? 어. 아, 이제 본캐로 왔어. 팬가입 해드릴게요. 아이, 감사드립니다. 상어님, thank you, thank you요. 예. 기대할게요. 예. 상어님이 원빈은 아니시죠? 예, 원빈님. 아, 얼굴. 내가 원빈을 왜, 기억, 아, 뭐야. 아, 이 새끼는 이거, 이 개새끼는 이거, 왜 자꾸 게임 보내는 거야? 요거, 본의 아닌 게 이건님이 조금 상처받으실 수 있는데, 얘 그 대륙에서 만났던 새끼인데, 얘가, 얘가 닉네임이 다크야. 어, 다크디, 다크디야, 닉네임이. 요 새끼가 자꾸, 자꾸 게임 보내. 이거 밤새도록 게임을 보내. 이 새끼가 미친놈이야, 이거. 어. 어. 아, 가만히 있으면 이 새끼가 갑자기 내가 차단을 시켜도 이 새끼가 어떻게 또 아이디를 바꿔가지고 게임을 보내. 이거 스토커야, 스토커 이거. 짜증나 죽겠네, 이거. 아유. 이 새끼들은 잠을 잘 수가 없어. 나 그래가 카, 핸드, 핸드폰, 어, 어, 차단시켜도 아이디 바꿔가지고 다시 들어와. 이, 이, 이상한 놈이야, 이거. 어. 다시 조심하세요. 예. 다크디예요. 닉네임이 다크디. 예. 다크님이 아니라 다크디예요. 닉네임이 다크디. 조심해야 돼. 예. 어우. 어우, 잼 떨어졌다. 아이. 아니야, 한글로 다크, 한글로 다크하고 뒤에 D가 적혀있어요. 그냥 다크제, 아니, 네, 네. 다크는 한글로 적혀있고, D는 한글, 한글이 아니라 영어로 적혀있어요. 예. 예전에 손가락 씻고 왔어. 왜냐하면 이렇게 싸먹을 거기 때문에. 예. 아하, 다크디, 예, 그거, 그거. 그 새끼 진짜 짜증나. 어, 내가 차단시켜도 어떻게 다시 들어와가지고 게임을 보내고 있어. 정말 지독한 놈이에요. 다들 조심해요. 예.
왜, 왜? 어우, 사진 보냈어, 사진. 어휴. 행, 어휴, 어휴, 다, 다듬 누를 뻔했어요, 모르고. 야, 이거 뭐야, 형님. 어, 이거 뭐야, 이거. 닭, 닭 드시고 계시네. 아, 뭐야, 뭐야. 팝콘, 민수님, 팝콘이에요. 팝콘 몇 개예요, 팝콘. 팝콘 몇 개야, 팝콘. 아, 열 개! 아, 감사드립니다. 예. 요거 드시고 계시네, 우당님이. 아, 부럽다. 예. 자, 우, 우유 찾아, 우, 우, 우유 찾아보자. 예, 우유, 예, 한번 찾아보자. 예, 찾아는 보자. 예. 어, 어. 아, 열, 열 개 감사드립니다. 예. 요거 음료수 파인애플 요거 다 마시고 한 잔 맛있게 해요. 예, 감사드립니다. 어, 부캐니까 잘 봐주세요. 반장님, 상어 부캐니까 잘 봐주세요. 아, 감사드립니다. 아, 민수님이, 아, 상어가 부캐시구나. 예, 예. 감사합니다. 잘 볼게요. 예, 상어님, 고맙습니다. 예. 아무튼간에 행님이 맛있는 걸 보내셨고, 예. 요거 치킨 같은데, 치킨. 어. 아, 손이 끈적끈적거려가지고 힘들다. 지금 있는 우유랑 똑같은 거다. 팬가입만 했어요. 이래, 잉어야 조용 이러고요. 비송, 아, 팬클럽만 해줘. 아, 열 개 쏘셨잖아요. 아이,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thank you, 예. 고마워요, 예. 좀 먹어볼게요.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아닌가, 이거 롯데마트인가, 이거는? 확실한 건 롯데마트 아니면 이마트예요. <laughs> 어, 그 두 군데에서만 삽니다, 거의. 예. 롯데슈퍼 갈 때도 있고, 예. 저번에 주먹밥 같은 경우는 롯데슈퍼에서 샀죠. 예. 저지방, 저지방 하면 일단 싼 거야. 어, 그렇게 하셔야 저지방이 들어가면은, 어, 일반 우유하고 가격이 비슷한 것도 있는데 대부분이 일단 싸이라는 거예요. 예. 아, 자, 우리 상어 민수님하고 우리 감사드리고요. 잼을 발라야지. 아, 이거 아까 발랐어요. 아까 발라놓고 갔었는데. 또, 또 찍어 먹을까? 예. 아까 발라놓고서 제가 갔었어요. 예. 아, 골고루. 아, 미안해요. 예. I'm sorry, I can. Sorry, sorry. 예. 자, 아직까지 시청 안 하신 분들 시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진정성이 있네요. 방송이, 아, thank you, thank you. <laughs> 어? 아, 그렇군요. 예. 요, 요게 빨라, 빨리 그, 잼 발라먹기 좋으니까 요거 식빵 요거, 요걸로 먹겠습니다. 예. 어, 방송 시작한 지는 한 이십육 분이네요. <laughs> 아니, 먹고 나서 좀 경매하고, 어, 우유도 먹고 좀 그러지 뭐. 아, 그러고 보니까 이거 안 마시고 있었다. 이걸 다 마셔야지 이제 우유를 마실 수가 있는데, 이거 빨리 다 마실까? 아, 이거요? 이거 파인애플 음료수. 아까, 예, 과일, 과일. 이온 음료, 예, 주스, 주스, 예. 우유, 우유, 우유 한 잔 마셔야지. 약, 약속은 약속이니까, 예. 우유 날짜, 날짜요? 날짜는 아직 간신히 지나지 않았어요. <laughs> 오늘, 오늘 며칠, 십, 십오 일인가요? 오늘 십오 일이에요? 예. 저, 저건 십팔 일까지. 아, 아직 날짜는 간신히 지나지 않았어요. 예. 그리고 우유, 우유 하루 정도 지난 건 괜찮아. 예. 아, 십육 일이에요? 아, 이틀 남았네요. 예. 자, 아, 그렇군요. 십육 일이군요. 예, 미안해요. 예. 아, 맞아, 맞아. 이리스에. 아, 이거, 이거 뭐야. 스텔라가 요거 우유 몸에 빡 뿌리면서 이거 화제가 됐더만. 어. 아, 나중에 기대해보라고. <laughs> 어? 아, 좋아. 예. 인생이 좋아. 어. 잼 발라 먹어야지 또 잼잼. 어.
어, 골고루. 예. 어, 원래 이렇게 처먹으면 나 의도 터지는데. <laughs> 예? 아니, 방, 방송인데 뭐 방송을 위해서는 요 정도 투자는 해줘야지. 예. 요거 이제, 예, 반으로 딱 접어가지고, 예, 딱 접어가지고, 예. 예, 식판 우유에 찍어 먹거나 먹어도 맛있다. 아이, 그렇군요. 아이, 딱이 딱이야. 예, 감사드립니다. 어제보단 근데 편하다. 어제는 덥고, 맵고, 뜨겁고, 아, 너무 고통이었어요. 예. 어제도 긴팔이고 지금도 긴팔인데, 아니, 지금 그나마 낫네요. 빵이 더 부드러워요. 아, 진짜요? 아, 그럼 좀 찍어 먹어봐야겠는데. 아, 딸기 우유에 찍어 먹으면 맛있을 듯, 그러게요? 아, 그렇군요. 어, 요, 요거 입 대서 마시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냉장고 냄새가, <laughs> 예? 요거 딸, 딸기잼 찍은 거 여기 살짝, 살짝 요거 찍어가지고, 아, 부드럽네. 아유, 부드럽네, 부드럽네. 어. 살짝이 아니네. <laughs> 어? 살짝 찍어가지고, 부드럽네, 부드럽네, 부드럽네. 어. 아, 요것은 마치 우유와 빵을 같이 먹는 것은 마치 이것은 세상에 내가 다 가진 듯한 그런 느낌, 등 따시고 배부른 그런 느낌이에요. 예. 모두 식빵을 준비하시오. <laughs> 예. 아, 아, 유유. <laughs> 예. 아이, 여러분들, 그, 그 얘기 몰라요? 예. 그, 거지가, 거지가 그, 어, 어, 빵을, 빵을, 어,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부자가 된 다음에 그 빵집을 찾아가지고 그 빵을 먹었어. 맛이 더럽게 없었대. 뭐냐면은, 여기 배고프고 힘들 때는 빵이 굉장히 맛있는데, 여기에 배부르고 등 따시면은 이게 빵이 맛이 없어진다는 그런 교훈이 있는, 예. 배고프면 모든 게 맛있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예.
근데 난 배, 배불러도 빵은 맛있을 것 같아. <laughs> 예? 아, 피자 빵 먹으면 되지. 예. 초심을 잃지 말자. 아, 예, 감사드립니다. 예, 내, 마, 내 마음가짐은 안 바뀔 수 있는데 내 식성이 바뀔 수는 있는 거니까. <laughs> 예. 자, 요, 요거, 요거, 뚜껑, 뚜껑 닫자. 어, 떡, 뚜껑 닫자, 뚜껑, 뚜껑 닫았어, 뚜껑. 배고프나, 배불러, 치킨은 꿀맛. 아우, 꿀맛. 어. 치킨은, 스모크 치킨 너무 좋아해요, 제가. 어. 잼은 봉인, 아, 봉인. 어, 잼은 봉인하고, 어제 이제 우리가 먹을, 우리가 먹을 건 뭐야? 어. 우리가 먹을 것은 이온 음료. 예, 아, 이온 음료 좀 마셔야지. 어. 음료수 마시고 이제 방, 방종 준비 및 얼펑 보이스톡. 어, 경매 한번 가야지, 경매. 아, 그거 안 적었네, 내가. 어. 안 적고 있었네. 자, 민수님이 여, 열 개, 어, 원빈님이 한 개, 민 한 개, 어. 사투리 컨셉, 오늘은 사투리 컨셉. 아, 그러게요, 예. 아, 저 가끔씩 씁니다, 사투리를. 예, 제가 뭐, 부산이나 경상도 사람은 아니지만, 어, 좋아해요. 애용하고요. <laughs> 예. 뭐야, 뭐야, 에코스님 몇 개야, 에코스님? 열 개! 아, 감사드립니다. 열 개. 민수님이랑 동점이에요, 에코스님. 아, 감사드립니다. 바꿔! 바꿔, 좋아. 바꿔, 바꿔. 아, 바꿔, 바꿔. 아, 감사드립니다. 추천도 감사드리고, 되게, 되게. 예. 본목이, 진짜, 아, 본목이 한번 갈까? 본목이 우리 쿠스님은 안 좋아하시는데? 아, 본목이 한번, 예. 아.